틱틱개. 파티타이. Yeah. Oh, 잠깐만 잠시. 파티타이. 파티타임 어? 야, 무슨 거야? 한번 <놀들> 때려 <놀들> 고 <놀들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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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, 일, 일, 올게요. 모두

All done, let's go. All right, good to go. fix you up. i nice, uh, oh, oh, okay. let's go. Good to go. <laughs> You've hey, got a right over pull me down. Oh, fuck. I'm down. She's a the I'll fix you up. Oh, oh. <laughs> let's go. Okay. I'm fucking dying over here. Okay. Down one, you know what you got. This. Oh. Shit, that was close. Fuck, I can't keep going like this.

아 m 땅 버스트 g 스트라이 f i 파일인데 i 시 s t 보급 들어갔어요 i 층 l 층 a n 어? Okay. Oh, oh. 야 i r e in there. Oh, s <laughs> h <laughs> <laughs> Uh -huh. 아, 하나 더 온다. 어, 이 둘이, 둘이야. 여기 셋이다. 아, 얘또 군용이네. 됐다 <laughs> 아다찮 2층 둘 그렴. 그래. 아, 씨X. 아... 여맵맵층맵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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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, 몇 둘이야? 픽픽 맵. 이 아, 음. 제가 한번 죽여도 다시 일어나고 이런 거. 리포 나이스. 음. Nice. Oh, 어, 이튼. 음. 본영은 아이 뭐야 이건 제그거 같다 우리, 우리가 멈춰져 있나 본데? 렉스이지렉스이지 우리가 멈춰 보이는 거 같아 못써못 살려 오케이 이거 안되겠다 그러면 캡피 저거. try some smoke s i z e 아니 이거 아니 이거는 이해가 안 된다. <laughs> 이건난 앉아 있었는데. 렉스위치렉스위치 렉스위치. 아니 이런 거는아 엘시 채널 같은 아닐 것 같은데. 저게, 저걸 일부러 이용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어? 야빠 아, 맞았는데? 야빠 생이리요 어, 내, 내, 내 앞에 있다, 내 앞에 내 앞에, 내 앞에, 내씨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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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이거. 아, 얘 진짜 좀 이상한데요. 그, 녹화할 걸 그랬다 이거 제 앉아 있는데 계속 머리가 맞네. 그러니깐요 이게 맞을 그 가게 아닌데. 이 일어나지도 않는데 네. 뭐를만. 맞... 저 새끼 렉스위치서 나와요 저거 저14 다운 저거. 렉스위치는 쓰고 쓰도 내가 일어났어야지 말이잖아요. 연락 있어 e l l 와아 때 아- 하나 왔지 싶은데

한번 a terrorist! I'm a t e r r o r 많이 t I'm 다 terrorist! I'm 하 t e r r 나 지금 태빙, 태빙 할까 말까 야, 어? 뭐야? 또! 마저 처형해야 돼 완전 처형시켜야 돼 처형 지금 얘, 얘, 얘 죽었는데 주먹질을 하는데 미친내인데요 그러니까! 나다 시켰는데? 처형을 해야 된다고 처형이 뜰 때까지 계속 때려 한번한번 이제 한 번. 자, 자. 오케이 okay, 나이스 nice. 아니! 죽었네 o w n I'm down! I'm d o w 어 I'm dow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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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d o 저, 저, 새끼구나. 아, 저, 저 새끼. 아. 아.